안녕하세요. 저는 이명희라고 합니다. 올해 62살이고 남편과 함께 교직에서 퇴직한 후 조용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제 이야기는 저의 인생에서는 중요하면서도 그리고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20대 후반에 결혼하고 몇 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 고생하다가 33살에 첫 아들을 낳았어요. 민수는 우리 부부의 첫째 아들입니다. 어렵게 낳은 아이라 정말 귀하게 키웠죠. 하지만 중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내성적인 성격 탓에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더니 사춘기와 맞물려 점점 삐딱해졌습니다. 저희 부부가 모두 교사였기 때문에 더욱 힘들었어요. 공부는 뒷전이고 가끔 가출까지 하니 동료 교사들 사이에서도 좋지 않은 말들이 돌았어요. 큰 사고를 치지는 않았지만 부부교사의 자녀로서는 너무나 부끄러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까지 겨우 졸업하고 대학은 당연히 못 갔죠. 몇 년을 그냥 놀다가 아버지의 강권으로 군대에 갔습니다. 다행히 군 생활은 순조로웠어요. 동기들과도 잘 지내고 휴가 나올 때마다 예전보다 훨씬 밝아진 모습을 보여줬죠. 저희 가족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외식도 하게 됐습니다. 군 생활을 하는 동안 몸도 마음도 강해진 것 같았어요. 민수가 유일하게 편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시어머니, 즉 할머니였어요. 저희 부부가 맞벌이하느라 어릴 때부터 할머니 손에서 자란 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보다 할머니를 더 가깝게 여길 정도였습니다. 학창시절 가출을 해도 하루쯤 지나면 할머니 집으로 가곤 했죠. 군대에 갈 만큼 컸는데도 할머니 곁에 있는 민수를 볼 때면 여전히 어릴 때의 모습 그대로였어요. 민수의 전역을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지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며칠을 중환자실에 계셨는데 놀랍게도 민수가 전역하기로 한 바로 전날 상태가 조금 호전되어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민수가 전역을 했고요. 손주 사랑이 지극한 할머니가 손주 걱정할까봐 마지막 힘을 내신 게 아닐까 싶어요. 민수는 할머니의 상황을 전혀 모르고 전역하자마자 곧바로 할머니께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차마 할머니가 많이 아프시다는 말을 못하고 그냥 병원으로 데려갔어요. 민수가 얼마나 놀랐는지. 하지만 사실 시어머니의 병세가 긍정적인 상황이 아니라서 사실을 다 말하지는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와 저는 괜찮다고 곧 퇴원한다고 민수를 안심시켰어요. 민수는 그 말을 믿고 친구들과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민수가 돌아간 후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손주 봤으니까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리고 정말 몇 시간 후 시어머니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중환자실로 옮겨지고 저와 남편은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는 걸 느꼈어요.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죠. 평소 휴가 때는 친구들과 시간 보내라고 전화 안 했는데 제가 전화를 거니 민수도 예감이 있었나 봐요. 여보세요가 아니라 할머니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 라고 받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렇게 다음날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마 시어머니는 정말 손주 얼굴을 보려고 마지막까지 온 힘을 내어 기다렸다가 손주를 보고 가신 것 같았어요. 남편의 오랜 친구가 상조업체를 하고 있어서 슬픔 속에 차분히 장례식장이 준비되었고 가까운 친척부터 조문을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맏손주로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할 민수가 한참 동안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기저기 찾다가 건물 밖 한쪽에서 울고 있는 민수를 발견했습니다. 너무나 애통하게 울고 있었어요. 보는 제 마음도 찢어지더라고요. 민수를 안아줬습니다. 제 품에 안겨 더욱 엉엉 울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운 이별이었죠. 민수에게 할머니의 죽음은 정말 큰 아픔이었습니다. 입관식 날 수의를 입고 곱게 화장을 마친 시어머니를 보니 그냥 주무시는 것 같았어요. 정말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민수는 뚝뚝 눈물을 떨구면서도 참으려 애쓰며 그저 할머니의 손을 만지고 얼굴을 어루만졌어요. 시어머니의 장례가 끝나고 한동안 아들은 그토록 친밀했던 할머니를 잃은 슬픔에 너무 우울해 보였습니다. 말수도 줄고 어머니를 잃은 남편보다 아들의 슬픔이 더 커 보였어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밤 저희 부부는 저녁 식사 후 거실에서 뉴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민수가 방에서 나오더니 갑자기 말했습니다.
술 한잔 하실래요?
저희 부부는 조금 놀랐지만 저는 이내 간단히 술상을 차렸어요. 맥주 한 캔씩을 앞에 두고 셋이 식탁에 앉았는데 민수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할 얘기가 있어 보여서 저희는 그냥 기다렸죠. 곧 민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엄마, 저 장례지도사가 될 생각이에요.
그 순간 저는 너무 놀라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마치 벼락을 맞은 것 같았어요. 남편을 쳐다보니 조금 놀란 기색이긴 했지만 의외로 담담한 표정이었어요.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민수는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할머니를 보내드리면서 그 생각을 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장례 후 한 달 동안 깊게 고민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생각이 정리돼서 저희에게 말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남편의 대답에 저는 한 번 더 놀랐어요.
그래. 너의 결정을 아버지는 존중한다. 아주 대단하다.
민수가 조금 안심하는 얼굴이었어요. 남편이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치만 그 일은 정말 쉽게 결정하면 안 될 일이야. 정말 대단하고 존경받을 일을 하는 거지만 그 어떤 일보다 막중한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 일이다. 한 번 더 신중히 생각해봐라.
충분히 생각하고 드리는 말씀이에요.
민수가 대답하자 남편은
그렇다면 알았다. 아버지는 네 뜻 존중한다.
라고 말했어요. 그때 민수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당황스러웠습니다. 너무 놀라서. 근데 할머니 일로 네가 많이 상심했겠지만 꼭 그 일까지 해야 되니? 말하면서도 저 자신에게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늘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고 감사하고 존경받을 만한 일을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왔거든요. 자식들이 직접 못하는 일을 대신 해주시는 감사한 분들이니까요. 근데 막상 제 아들이 그 일을 한다고 하니까 솔직히 가능하면 다른 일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제 아들 일이 되고 보니 여지껏 제가 생각해왔던 것과는 다른 말과 생각을 하게 되니까 제가 위선자 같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보다 솔직히 말릴 수 있다면 말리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크게 들었어요. 찬성도 못하고 그렇다고 강력하게 뜯어 말리지도 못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저는 민수에게 좀 더 생각해 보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대화는 끝났습니다. 민수가 방으로 들어간 뒤 저희 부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맥주캔만 만지작거렸죠. 그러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저놈 철들었네. 믿어주고 응원해 줍시다.
저는 솔직히 좋지 않았어요. 친구들 모임이나 아는 사람들이 뭐라고 떠들지 벌써부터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명희 아들은 뭐 한대? 장례 지도사래. 장의사 있잖아.
이런 식으로 비꼬듯이 말하는 게 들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들의 뜻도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일은 정말 숭고한 일이기도 하고요. 남의 집 아들이 그 일을 한다고 하면 대단하다고 할 텐데 막상 제 아들의 일이 되니까 마음이 복잡한 거였어요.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남편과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결국은 제 마음을 정해야 했어요. 아들이 정말 진심으로 결정한 일이라면, 그리고 저 스스로도 그 일이 정말 의미 있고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온 게 맞다면 엄마로서 응원해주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결국 민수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어요. 제 대답을 듣자마자 민수는 곧 관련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장례를 도와줬던 남편 친구의 상조회사에 들어가 일을 배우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많이 힘든 것 같았어요. 저도 민수가 맨 처음으로 일하고 돌아온 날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제 눈길이 자연스레 아들의 손으로 향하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완전하게 받아들이지는 못했었던 거죠. 일을 시작하고 처음 쉬는 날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았니? 그러자 민수가 그러더군요.
처음에는 조금 그랬는데 우리 할머니를 떠올리니까 무섭다는 마음이 조금 생겼던 것도 싹 사라지더라고요.
처음 보내드렸던 분이 마침 돌아가신 할머니와 비슷한 나이의 할머니라서 우리 할머니다. 정성껏 해드려서 잘 보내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하는 민수가 정말 대단하고 아들이지만 존경스러워 보였어요. 그 순간 제 마음도 확 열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민수도 저도 차츰 적응해 갔어요. 하지만 역시나 주변 인식은 좋지 않았습니다. 엄마인 제가 그랬는데 오죽했겠어요. 주변에서는 역시나 쑥덕쑥덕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한 동네에서 오래 살다 보니 사정을 다 아는 이웃들이며 교회 사람들도 가만 있지 않았어요.
저 집 아들 장례 지도사라며? 시체 닦는 일 말이야. 난 악수도 피한다니까.
제가 지나가는 걸 모르고 수군댄 적도 있었고 아들이랑 1층에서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어느 날에는 이웃 주민이 우리와 함께 타는 걸 싫어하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모임에 나갔는데 제 앞에서는
어머, 대단하다. 진짜 대단한 일한다. 너무 감사한 분들이잖아.
하면서도 제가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느라 자리를 비웠더니 뒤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유, 학교 다닐 때도 부모 속 썩이더니 다 커서도 문제네. 아무리 할 일이 없어도 그렇지 장의사가 뭐야, 장의사가.
혀를 차며 하는 말이 다 들렸습니다. 어떨 때는 대놓고
아이고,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게 시체밥 먹는다니. 아유, 불쌍해서 어쩌니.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과는 지금 상종도 안 합니다. 한 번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있었어요. 친척 조카딸 돌잔치가 있어서 갔는데 우리 아들 얼굴을 보자마자 표정이 좋지 않은 거예요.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 했는데 제가 느낀 게 맞더라고요. 밥을 먹고 있는데 아기 아빠가 아기를 안고 인사를 다니길래 저도 아기를 한번 안아봤어요. 그리고 민수가 아기의 볼을 한번 쓰다듬는데 그 아기 할머니라는 사람이 갑자기 소리를 꽥 질렀습니다.
어디 시체 닦던 손으로 아기를 만져, 불결하게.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저희에게 쏠렸습니다. 민수가 죄송합니다. 허리를 숙여 인사하더니 나가더군요. 제 아들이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아들의 뒷모습이 너무 안쓰러워 보였어요. 남편이 제 손을 잡고 나가자고 하더군요. 전 남편의 손을 놓고서 아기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단지 그 한 사람이 아닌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을 향해 말한 거겠죠. 세상을 향해 외친 거예요. 그 손이요. 불결하다는 그 손이요. 돌아가신 분의 마지막 길을 돌봐드리는 손이에요. 언젠가 당신도 죽으면 그 불결하다는 손길을 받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때도 불결한 손 치우라고 말할 건가요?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그렇게 말하고 나와버렸죠. 돌아오는 차에서 누구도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운전하던 민수가 아무렇지 않다는 듯 먼저 입을 열더라고요.
엄마 아빠 저 때문에 식사도 다 못하시고 미안하네요. 우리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못됐다고 막 화를 내니까 민수가 멋쩍게 웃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뭐 그런 소리 한두 번 듣나? 괜찮아요.
그런 얘기를 얼마나 들어왔으면 저렇게 덤덤하게 말을 하나 싶어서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아들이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을지 생각하니까 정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벌써 5년 전 일입니다. 그렇게 5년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민수는 이제 팀장이라는 직책으로 여전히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 사이 같은 회사에서 만난 여자친구와 내년이면 결혼할 계획도 세우고 있고요. 5년이 지났어도 사람들의 인식은 여전히 비슷해요. 여전히 좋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런 말들에 많이 상처받았지요. 말은 안 했지만 남편도 그랬을 거고 당사자인 민수는 더했겠죠. 밤에 혼자 있으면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필요한 일인지 잘 알고 있으니까요. 가족을 잃은 슬픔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마지막 길을 정성스럽게 준비해드리는 일이잖아요. 민수도 일을 하면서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았어요. 예전보다 훨씬 성숙해지고 책임감도 강해졌습니다. 힘든 일을 겪는 가족들을 위로하는 방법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됐고요. 어느 날 민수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오늘 젊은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남겨진 가족분들이 너무 슬퍼하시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가시는 길을 돌봐드리는 것뿐인데 가족분들이 끝나고 그러시더라고요. 가시는 길이 편안해 보여서 마음이 너무 좋다고요. 그 말씀을 듣는데 저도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런 말을 하는 민수를 보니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예전에는 자기 일만 생각하던 아이가 이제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그 속에서 본인 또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우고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반대했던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죽음에 대해서도 많이 대화를 나누다 보니 민수도 저희 부부도 인생을 바라보는 눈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작은 것에도 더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소중히 보내게 되는 것 같고요. 이제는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신경 안 써요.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서로의 뜻을 존중해주는 사람들과만 만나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3명 남은 친구들과 편안하게 만나며 주변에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민수를 소개해주기도 해요. 민수를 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의 편견이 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일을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엄마, 제가 이 일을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할머니 때문에 시작했지만 이제는 정말 보람을 느껴요.
민수가 하는 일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직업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곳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하는 일이에요. 그런 아들을 둔 게 이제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보내주는 일을 가족 대신 해주는 사람이잖아요. 존경은 아니더라도 상처되는 말만큼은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게 장례지도사 아들을 가진 엄마로서 갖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민수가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살아가길 바라요. 그리고 언젠가는 사람들의 인식도 바뀔 거라고 믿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가족은 서로를 믿고 응원하며 살아갈 거예요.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제 이야기처럼 세상 사는 여러 사연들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지혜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